많은 분들이 노점상 창업 시 사업자 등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임대료 불법 문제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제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점상은 한자로 이슬로의 가게점자를 씁니다. 이슬로는 드러나다라는 뜻이 있으며 가게점은 점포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노점은 길가의 한 대에 물건을 버려 펼쳐놓고 장사를 하는 곳을 말합니다. 그리고 노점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노점상이라고 합니다. 길거리 외에 철도역이나 등산로에서 노점을 차리고 여기서 장사하는 사람은 모두 노점상입니다. 그래서 노점은 길가에서 하는 장사로 임대료가 없습니다. 내가 어디에 자리를 잡느냐에 따라 장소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자리에 돈을 안 내고 장사를 하는 것입니다. 법으로는 상업행위 자체가 일정한 규모를 갖춘 실내에서만 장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야외에서 하는 장사는 모두 불법입니다. 하지만 많은 곳에 포장마차 같이 탁자 하나 있고 천으로 전체가 가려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국민의 음식인 떡볶이를 파는 곳이 대부분 이렇죠. 그런데 이런 곳은 합법입니다. 물론 불법인데도 있습니다. 붕어빵 같이 리어카를 끌고 다니는 것은 불법입니다. 하지만 고정되어 있는 곳은 합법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도 못 살 때에는 노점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육 년 서울 아시안게임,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천 년 서울 아셈 정상회의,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 이천십 년 서울 지이십 정상회의 등 국제적인 행사가 있을 때는 이미지 때문에서라도 노점상들을 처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관리 차원에서 많은 노점상들을 정리하게 했고, 정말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은 포장마차나 구두, 열쇠 박스 같은 거 길가에 보면 가끔 보이는 거 아시죠? 그런 컨테이너에 조그만 실내 공간을 내주면서 합법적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불법이다 아니다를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실내의 지정된 장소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여 장사를 하는 것은 합법이고, 그 외에 야외에서 하는 것은 무조건 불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불법으로 하는 노점상들은 임대료를 내지 않습니다. 다만 불법으로 장사를 하다 보니 구청에서 매일 단속을 합니다. 그리고 경찰들이 출동하기도 하죠. 그래서 매일은 아니지만 한 달에 몇 번은 범칙금을 냅니다. 이건 물론 불법이니 당연히 내야 되는 돈입니다. 이거는. 노점상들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일단 사업자 등록을 하려면 고정된 주소가 있어야 됩니다. 또 이런저런 적합성이 확인이 되어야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노점은 등록이 안 됩니다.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노점을 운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는 노점상 중에서 카드 거래는 하지 않고 현금 거래만 하는 곳은 나라의 세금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가끔 시장에 가면 카드 결제가 안 되고 현금 결제만 하는 곳이 있는데, 이런 것도 합법적으로 장사를 하긴 하지만 세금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꼭 현금으로 물건을 사지는 않죠. 아니, 젊은 분들은 조금이라도 혜택을 보려고 카드를 사용합니다. 현금을 안 들고 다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 노점상이라고 해도 카드 결제를 받는 곳이 많습니다. 카드를 안 받으면 그만큼 판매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실제로 저도 처음에는 카드를 안 받다가 많은 고객을 놓쳤습니다. 그래서 처음 노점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카드를 받을 수 있을까? 나는 사업자 등록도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아도 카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대행업체가 존재합니다. 대행업체에 등록할 때는 본인 명의로 해야 되지만 매출은 본인한테 잡히지 않고 대행사로 잡힙니다. 이 시스템을 피지 결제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부가세 절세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불법은 아닙니다. 여신전문금융업법 제십구 조 오 항에 의거 결제대행 서비스는 합법적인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자를 내지 않고 하시는 분이 많지만 이 대행업체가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네, 대행업체 사장님, 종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아무튼 제가 좋지 않다고 한 이유는 대행업체 카드 단말기를 등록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수수료가 비싸기 때문입니다. 대행업체에서는 카드 결제를 하게 해주는 대신 수수료를 받습니다. 저는 그나마 수수료가 적은 대행업체를 찾아서 사용했었는데 거의 사 퍼센트의 수수료를 냈었습니다. 많이 내는 곳은 오 퍼센트까지 수수료를 냅니다. 그리고 사 일이 지나야 돈이 들어옵니다. 사실 이건 크게 문제될 건 없지만 전 돈이 급할 때는 하루가 너무 아쉬웠었습니다. 특히 구정이나 추석같이 쉬는 날이 길 때는 그만큼 늦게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실제 카드 회사의 수수료는 얼마일까요? 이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런데 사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고 있었으니 거의 이 퍼센트가 넘는 금액을 대행회사에 내고 있었던 겁니다. 뭐 어쩔 수 없으니 계속 그렇게 해왔습니다. 아니, 어쩔 수 없다기보다는 노점 장사는 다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없는 줄 알았습니다. 누구 하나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몰랐었죠, 그때는. 그렇게 계속 이 퍼센트가 넘는 금액을 대행사에 냈었는데 얼마 안 되는 금액 같지만 정말 생각보다 많은 금액입니다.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여기서 그 방법까지는 언급하지 않겠지만 조금만 찾아보시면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했으면 정식으로 국세청에 신고를 하고 장사를 하는 것이기에 세금도 정상적으로 냅니다. 사업자는 간이사업자, 면세사업자, 법인사업자가 있는데 여기서 자신의 수익금에 맞춰서 등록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세금을 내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보면 보통 노점 장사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하루 삼십에서 백만 원 정도의 수입을 올립니다. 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은 정말 장사에 타고난 사람입니다. 저는 보통 사람이기에 백만 원이 넘는 날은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노점 장사 이 년째부터 그 정도 수익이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단골이 형성된 후에 나왔거든요, 그거는. 그리고 지인 중에 딱 한 분만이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백오십만 원씩 수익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정말 장사에 타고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도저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분 말고는 백만 원 이상씩 삼 일 이상 수입을 올리는 사람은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보통 하루에 오십만 원 정도 수입을 올린다고 가정했을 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카드 수익입니다. 젊은 사람을 타겟으로 하는 분들은 좀 더 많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대부분 이 정도로 카드 수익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오십만 원에 삼십 퍼센트면 십오만 원 정도로 카드 수익이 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루 십오만 원을 이십육 일 일한다고 했을 때 한 달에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이걸 일 년으로 따지면 사천육백팔십만 원이 카드 수입이죠. 그렇다면 나의 일 년 매출은 오천만 원이 안 되는 거죠. 이럴 경우 면세사업자의 경우 나라의 세금을 더 낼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이것도 하루 평균 오십만 원일 때입니다. 평균이 이것보다 더 낮다면 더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 정말로 사업자 등록을 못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다면 대행업체를 통해 카드 단말기를 하지 말고 사업자 등록을 하여서 장사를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퍼센트의 수익만 따져도 일 년에 사천육백팔십만 원에 이 퍼센트면 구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일 년에 거의 백만 원 돈을 아낄 수 있는 겁니다. 보통 카드 수수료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카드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카드를 많이 사용했냐에 따라 수수료율이 조금씩은 달라집니다. 일 퍼센트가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노점을 하고 있거나 할 예정이시라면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노점 장사를 하는 건데 조금이라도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으니까요. 다만 사업자를 냈을 때 장점과 단점이 있으니 이 점은 꼭 확인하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이걸 정리해 보면, 첫 번째는 실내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장사하는 것은 합법이고 야외에서 하는 노점상은 모두 불법이다. 두 번째는 노점상은 임대료를 내지 않는다. 다만 불법이기 때문에 한 달에 몇 번씩 범칙금을 낸다. 세 번째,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노점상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카드 결제는 필수인 시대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면 대행사를 통해 카드 단말기를 등록해야 하고 수수료가 높다. 네 번째는 사업자 등록을 하면 수수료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저렴해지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추천한다. 또 불법이지만 나라의 세금 문제는 정상적으로 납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했던 문제 중에서 세 가지 문제를 일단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시 무자본 창업에 대한 것이나 노점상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처음에는 노점 장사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노점 장사의 비율을 줄이고 무자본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공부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것들로 되도록 진실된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올라오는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밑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